이혼 소송에서 위자료를 많이 받으려면 단순한 억울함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법원이 판단하는 핵심 기준 5가지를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첫째, 상대방의 명백한 잘못이 있어야 합니다. 불륜, 폭력, 상습적인 폭언, 경제적 방임 등이 대표적입니다. 단순한 성격 차이, 말다툼 정도로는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둘째, 반복성과 고의성입니다. 한두 번의 실수가 아닌 장기간 지속된 경우 위자료 액수는 올라갑니다. 실제 사건에서도 상습적인 외도가 입증돼 3천만 원 가까이 인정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셋째, 피해자의 정신적, 사회적 손해를 객관적으로 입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정신과 진료 기록, 우울증 진단서, 자녀 양육의 악영향 등이 대표적입니다. 넷째, 혼인 기간과 파탄 경위입니다. 10년 이상 결혼 생활을 유지한 뒤 불륜이 발생한 경우처럼 신뢰가 깊었던 만큼 위자료도 높게 인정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섯째, 소송 과정에서의 상대방 태도도 중요합니다. 끝까지 책임을 부인하거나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경우 법원은 이를 감안해 판단합니다. 위자료는 감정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증거 중심으로 접근해야 실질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저희 벨리프 법률사무소는 위자료 청구에 필요한 증거 수집부터 법원 설득까지 전략적으로 설계해드립니다. 02-6482-3392.